두두이.
두이.
두두이.
어.
두두이.
모두 제자리 하지. 잘하네.
두두이.
음.
두두이. 두두이.
두두이 해?
엄마 두두요.
엄마가 해봐요?
두두요.
그거 그냥 꼭 안 빼도 되는데. 꼭 빼봐요.
두두요. 두두이.
어, 이거 넣어야겠다.
두두이.
하나. 궁뎅이. 그렇지.
두두이.
어, 모두 제자리 하자.
두두이. 두두이.
어, 제자리 하고.
두두이.
어, 제자리 하고.
두두이.
음, 어이구 잘한다. 정리왕이다, 정리왕. 아빠 보고 다시 만들어 달라 하자. <laughs> 진짜 잘한다.
두두이.
응, 모두 제자리. 어이구.
두두이.
응.
두두이.
어, 제자리.
두두이.
어, 제자리. 우와.
두두이.
어, 모두 제자리 하고.
두두이.
어, 제자리.
두두이.
어, 제자리 하고. 응, 뒤에도 더 있다. 빠방도 있고.
뭐요?
그건 뭐예요?
빠바, 빠바, 네.
빠방이야? 음.
두두이, 두두이.
어, 제자리 하자. 이것도 넣자. 회색깔 판. 아니, 그거 말고. 그건 가지잖아. 찬이 앞에 있는 블럭 판도 넣어야지.
두두, 두두,
응? 어, 제자리 해야지.
두두,
어, 저것도 넣고. 그거 앞에. 아니, 이거. 이것도 넣어야지.
두두, 두두,
응. 옳지. 됐어. 이제 뚜껑 닫고.
어, 뒤에 더 있었다, 찬아. 뒤에 있는 거 더 넣어야지. 거기. 옳지. 설명서랑 그것도 다 넣고. 옳지. 그거 책자도 넣고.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이거. 옳지. 그거 넣어야지. 옳지. 짠! 이제 뚜껑.
네,
이제 뚜껑 덮자.
네.
어, 찬이가 해. 우와, 잘했어요.